가능하다면 기차가 빈코부치를 출발한 후부터 아르버스넛 대령이 방에서 떠날 때까지 누군가 통로를 지나간 사람이 있는지 말씀해 주시면 좋겠군요. 맥킨이 양미간을 찌푸렸다. 차장이 한번 지나간 것 같습니다. 식당차 쪽에서 왔지요. 그리고 어떤 여자가 반대쪽으로부터 지나갔습니다. 누구였습니까? 잘 모르겠습니다. 자세히 보지 못했습니다. 아르버스넛 대령과 한창 논쟁 중이었으니까요. 주홍색 실크 잠옷 차림의 여자가 문을 지나가는 걸 언뜻 보았을 뿐입니다. 제대로 보지도 않았지요. 어쨌거나 얼굴은 보지 못했습니다. 아시다시피 제 방은 기차 끝에 있는 식당차를 마주보고 있어서 그쪽 방향으로 통로를 지나가면 지나가는 사람의 등만 보이니까요. 푸아로가 고개를 끄덕였다. 화장실에 가는 길이었을까요? 그랬겠죠. 돌아오는 것도 보았습니까? 아니요. 물어보시니 생각나는데 돌아오는 모습은 보지 못했습니다. 하지만 당연히 돌아왔겠죠. 한 가지 더 물어보겠습니다. 파이프 담배를 피우십니까? 아닙니다. 푸아로는 잠시 입을 다물고 있었다. 우선 이걸로 끝입니다. 이젠 라쳇 하인을 만나보고 싶군요. 그런데 그 사람과 당신은 항상 2등실로 여행을 합니까? 하인은 그랬지요. 하지만 전 대개 1등실을 이용합니다. 가능하다면 라쳇 옆방으로요. 그렇게 하면 라쳇 씨는 자기 짐을 제 침실에 넣어두고 필요할 때마다 갖고 가거나 절 불러들일 수도 있으니까요. 하지만 이번 경우에는 라쳇 씨가 들어간 방을 빼고는 1등실이 모두 예약되어 있어서 어쩔 수 없었습니다. 그렇겠군요. 감사합니다. 맥킨 씨. 푸아로가 전날 본 적이 있는 창백한 얼굴이 무표정한 영국인이 맥킨에 이어 들어왔다. 그는 서서 기다렸다가 푸아로가 의자를 권하자 앉았다. 당신은 라쳇 씨의 하인이죠? 맞습니다. 이름은 에드워드 메스터맨입니다. 나이는 39입니다. 주소는 클러큰웰 9 프라이어가 21번지입니다. 주인이 살해당했다는 소식을 들으셨죠? 예, 아주 놀라운 사건입니다. 마지막으로 라쳇 씨를 본 게 언제였죠? 하인은 잠시 생각했다. 어젯밤 9시쯤이었습니다. 어떤 일이 있었는지 정확하게 말해 주십시오.
늘 하던 대로 라체 씨에게 가서 시중을 들었습니다. 정확히 어떤 일을 했습니까? 옷을 개거나 걸어두었습니다. 의치를 물속에 담가두고 잠자리가 필요한 게 모두 갖추어졌는지 확인했습니다. 주인의 태도는 어땠죠? 글쎄요. 화를 내셨던 것 같습니다. 화를 냈다고요? 읽고 계셨던 편지 때문이었습니다. 제가 그 편지를 침실에 갖다 놓았냐고 물으셨습니다. 전 그런 일을 하지 않았다고 대답했고요. 하지만 그분은 제게 욕설을 퍼부으셨고 제가 한 일에 대해 사사건건 트집을 잡으셨습니다. 그런 일이 자주 있었습니까? 그렇습니다. 그분은 쉽게 화를 내는 성격이었습니다. 물론 화내실 일이 있느냐 없느냐에 따라 달라지긴 하지만요. 그가 수면제를 먹은 적이 있습니까? 콘스탄티 의사가 앞으로 몸을 내밀며 귀를 기울였다. 기차로 여행할 때는 항상 드십니다. 약을 먹지 않으면 잠이 오지 않는다고 말씀하셨죠. 라체 씨가 늘 먹던 약이 무엇인지 알고 있습니까? 모르겠습니다. 약병에 이름이 붙어있지 않았으니까요. 그냥 수면제, 취침 시 복용이라고만 적혀 있었습니다. 라체 씨는 지난밤에도 약을 먹었습니까? 예, 제가 약을 물에 탄 잔을 탁자 위에 올려놓았습니다. 먹는 걸 실제로 본 건 아니군요. 그렇습니다. 그 다음엔 무슨 일이 있었습니까? 더 필요하신 게 있는지 아침 몇 시에 깨어드리면 좋을지 여쭤보았습니다. 벨을 울릴 때까지는 방해하지 말라고 하시더군요. 그건 흔히 있던 일입니까? 그렇습니다. 일어날 준비가 되시면 벨을 눌러 차장을 부르시고 절 불러오라고 시키곤 하셨습니다. 라체 씨는 일찍 일어나는 편이었습니까? 늦게 일어나는 편이었습니까? 기분에 따라 달라집니다. 때론 아침 식사 시간에 일어나기도 하셨고 때론 점심 때까지도 일어나지 않으셨습니다. 그래서 아침에 부르러 오는 사람이 없어도 이상하게 생각하지 않았군요. 그렇습니다. 당신 주인에게 적이 있다는 걸 알고 있었습니까? 예. 남자는 꽤 담담하게 말했다. 어떻게 알게 되었습니까? 맥킨 씨와 편지에 대해 이야기하는 걸 들었습니다. 당신은 주인을 좋아했습니까? 메스터맨이 얼굴이 보통 때보다 더 무뚝뚝해졌다. 그 일에 대해서는 별로 말씀드리고 싶지 않습니다. 그분은 간대하셨습니다. 라체 씨를 좋아하지 않았군요. 미국인을 별로 좋아하지 않았다고만 해두지요. 미국에 가본 적이 있습니까? 없습니다. 신문에서 암스트롱 가이 유괴 사건을 읽은 적이 있습니까? 남자의 뺨에 희미한 혈색이 돌아왔다.
예, 어린 여자애였죠. 정말로 잔인한 일이었습니다. 라체 씨가 그 사건의 주모자였던 걸 알고 있습니까? 아니요. 믿어지지 않는군요. 하인의 말투에 처음으로 인간다운 감정이 묻어났다. 그렇지만 사실입니다. 자, 이제 당신이 어젯밤 뭘 했는지 들어봅시다. 아시겠지만 그냥 형식적인 절차일 뿐입니다. 라체 씨의 방을 떠난 후 무얼 했습니까?